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수의 일반화 말고 수열의 일반항을 한번 해볼게. 대표적으로 유로 피보나치 수열 알고 있지?
네.
피보나치 수열의 n번째 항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? 피보나치 수열의 뜻이 뭐야? 이, 이가 어떻게 나왔어?
이거 두 개 더해서.
그치. 전전의 것과 전의 것을 더한 거지.
네.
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의 에프엔이라고 하는 일반항은 에프엔 마이너스 이 항과 에프엔 마이너스 일 항의 합이야. 그러면 에프사는 어떻게 돼? 네 번째 항은 뭐야? 일, 이, 삼, 사, 삼이지? 삼은 뭐 더하기 뭐라고? 사. 사 여기 들어가면 사 빼기 이니까 에프이 더하기 응.
에프이. 에프삼.
에프이 더하기 에프삼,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라고 되잖아, 그치?
아.